자, 오늘의 개취뷰티 오늘 메이크업은요, 뭐죠?
하객 메이크업을 저희가 준비했는데 그냥 하객은 재미없죠.
그렇죠.
네, 민폐 하객인데요.
퓨어디 양은 어떤 컨셉으로?
제가 그냥 신부가 되는 <laughs> 내가 신부고 <laughs> 너는 그냥 병풍일 뿐이야. 약간 이런 느낌으로.
와, 세다.
세다.
저 같은 경우는 금지된 것을 사랑한다.
네. <laughs>
오.
금지된 것을 사랑한다?
자, 시작하도록 할게요.
네. 저는 쿠션 베이스를, 나 베이스 메이크업을 피부톤 한 톤 up된 느낌으로 <laughs> 화사하게.
나도 한 톤 up되게 쿠션의 명품을 가져왔어.
맞아요. <laughs>
<laughs> 정말 물광을 표현할 거예요.
전 제가 사용하는 이 제품도 굉장히 촉촉하거든요. 네, 그리고 얇게 발라도 커버가 다 잘 돼서 제가 컨실러를 따로 사용하지 않을 거예요.
그러네요. 반짝반짝거리는 제품이네요. 네. 일명 유리알 광택이라고 하죠.
네.
이렇게 반짝반짝거리는 질감은
네.
그건 탐난다. 자, 그 다음에 오늘은 제가 수채화 메이크업을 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크림 타입인데 핑크라고 해서 핑크를 쓰게 되면 수채화 메이크업이 안 돼요. 자, 요거를 손에다 이렇게 녹이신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거는 덜어내시는 거예요. 살짝 덜어내신 다음에 네, 스마일 존에다가 콩 찍어줄게요. 너무 빨간 거 아니야? 괜찮아요. 처음에는 이렇게 빨간색으로 물을 들여 놓으신 다음에 여기서 수채화스럽게 표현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이렇게 그냥 강시처럼 동그랗게 해주세요. 자, 여기서 관건입니다. 요런 라텍스 스펀지에다가 요런 거 묻히신 다음에 쿠션을 묻히신 다음에, 자, 여기 우리가 이렇게 동그랗잖아요. 여기 측면을 건드려 주세요. 이렇게 측면을 건드리시면은 그냥 물들듯이 수채화 메이크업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예쁘다, 예쁘다.
이거를 최근에 청담동 샵에서 많이 이렇게 활용을 하더라고요. 일명 꽃집 메이크업이라고 해서 볼 위에 이제 꽃이 화사하게 피어난 것 같은 그런 효과를 줍니다.
네, 맞아요.
피디님, 저 얼굴 좀 한번 잡아주세요. 일단 여기 반만 했거든요.
어머, 너무 유리광 아니니?
그리고 여기가 피부톤이 확 화사하게 지금 완전 바뀌었잖아요. 요 정도는 해줘야 저기 진짜 몇백 미터에서도 내 얼굴만 이렇게 보이지, 화사하게.
야, 너무 이쁘다.
<laughs>
핑크는 제가 이렇게 두 가지를 섞을 거예요. 요거는 약간 shimmery한 거고요. 얘는 좀 발색이 세요. 다이아몬드 더스트로 기가 막히게 깔아주도록 할게요.
저도 이 제품으로 아이섀도우 베이스를 깔아줄 거예요.
네.
정말 신부스럽지 않아요, 이거는?
그러네요.
<laughs> 네.
신부신부한 핑크 컬러들을 많이 가지고 오셨네요.
네, 맞습니다. 이 핫핑크도 어떻게 사용하는지 제가 보여드릴 거예요.
Hot pink 그거 궁금해.
네.
네.
솔직히 정말 촌스러울 수 있거든요, 이런 거는.
우리 엄마 화장대에서 가져온 것 같은.
네. 그죠, 그죠. 잘못 사용하면 그럴 수 있어요. 일단 이런 짙은 컬러는 브러쉬의 사용도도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요거는 포인트로만 제가 쓸 거기 때문에 이렇게 뭉툭한 총알 브러쉬 있죠?
이런 걸로 사용을 해서 포인트를 주는 게 좋거든요.
저도 이제 리퀴드 아이라이너로 점막을 채울 거예요. 퓨어디 양처럼 저도 앞쪽하고 뒤쪽만 신경 쓰고요. 나머지는 브라운 펜슬 아이라이너로 점막만 채운다는 듯이.
저는 글리터 어두운 웜 톤으로 이것도 손등에 덜어서 쓸게요. 그냥 딱 바르면은 뭉칠 수 있어요. 특히나 글리터는 더 그래요.
눈 깜빡일 때마다 눈에서 별이 쏟아질 것 같아요.
어? 너무 예쁜 말인데요? <laughs> 홍지 기자님께서 남자로 태어나셨으면 진짜 여자들 많이 그거 했겠다.
울렸지.
여자들이 좋아하는 말 심쿵. <laughs>
네, 왜 저는 남자친구 없을까요?
너무 슬프다.
그것도 진짜 아이러니.
진짜 슬프다.
그 걸 크러쉬 하는 사람들이 약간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근데 그죠?
그죠?
여자 마음은 아는데 남자 마음은 모르는 거 아니야?
아, 그런가 봐요.
되게 창피하게.
포기했어, 포기했어. 아, 그런가 봐요.
진짜 역대로 제일 영혼 있으셨어. 저는 <laughs> 진짜 방송 중 제일 영혼 있는.
아, 그런가 봐요.
맞아, 맞아.
깜짝 놀랐어. 이게 너무 그 펄감이 너무 이렇게 좀 굵다, 크지 않아서 이쁜 것 같아요. 결혼식장 가서 윙크 겁나 하고 다녀야지.
윙크 겁나 하고 다닌대. 진짜. 야, 남의 결혼식 가가지고 끼부리지 좀 마. 자, 이제 저는 립스틱 바르면 끝인데, 오늘 립스틱은 제가 틴트를 먼저 써가지고 이 상태에서 코랄 오일이 있어요. 이거는 발랐을 때 코랄색인데 이런 핑크에다가 코랄을 얹게 되면 붕 떠 보이지가 않고.
오늘의 메이크업의 포인트가 약간 도화스러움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짙은 컬러로, 그리고 이제 쉐딩으로 좀 턱을 딱 턱치기.
나도 턱치기 할게요.
네. <laughs>